여러분들 살다 보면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지? 나는 앞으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할까? 이렇게 번뜩 의문점이 일어날 때가 있지 않나요? 그러한 궁금증을 갖고 있는 친구들에게 선생님이 적극적으로 추천해주고 싶은 책이 있어요. 따끈따끈한 책이네요. 어린이 픽션 부분 수상작가의 책이기도 한 의미가 필요해 오스카. 이건 실제 있었던 일을 갖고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 그러한 깨우침을 주기 위해 만든 것 같아요. 여기에 나오는 주인공 반려견 이름이 바로 오스카예요. 반려견 오스카, 늠름해 보이지 않나요? 이 오스카는 반려동물로서의 삶이 무료하게 생각됩니다. 오스카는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싶대요. 오스카가 집을 떠나 세상을 탐험하기로 결심하죠. 오스카는 길에서 멋진 직업을 가진 여러 친구들과 만나기도 합니다. 친구들이 멋져 보였지만 어쩐지 자신과는 맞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어요. 지치고 혼란스러워진 오스카는 포기할까 고민하지만 다시 용기를 냅니다. 오스카는 어떻게 하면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행복하고 가치 있게 살 수 있을까? 삶의 의미를 찾는 과정은 다른 사람과 다른 나를 발견하고 이해하게 해 불안을 따뜻함과 새로운 가능성으로 안내하죠. 여러분이 꿈을 이루기 위해 여러분이 주도적으로 여러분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좋은 삶을 살기 위한 용감하고 여러분다운 여정을 도울 수 있는 책, 의미가 필요해 오스카, 꼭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이 마음에 와닿는 부분을 중간중간 조금씩 설명해서 읽어줄게요. 여러분들이 나머지 부분은 찾아서 읽어야 해요. 오스카의 모습 보이나요? 주변에는 오스카가 만난 친구들이에요. 여기에 있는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스스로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찾아가는 그 과정을 정말 실감나게 표현해 준 책이랍니다.
반려견 오스카가 짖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반려동물, 아니 애완동물로 살면서 온종일 아무것도 안 하니까 지루하대요. 변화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뭔가 의미 있는 삶을 살고 싶어서 오스카는 길을 떠나게 되죠. 떠돌이개 물개는 떠돌아다니는 생활이 좋대. 가는 곳마다 새로운 친구도 사귀고 그 무엇에도 얽매이지 않는 거지. 하지만 솔직히 나는 내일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채 날마다 이리저리 헤매는 생활이 썩 마음에 들지 않았어. 그래서 마음속으로 나 자신에게 물어봤어. 혹시 안전하게 보호받는 애완동물 같은 생활을 떠난 건 실수가 아니었을까? 라고 말이야. 나는 마음이 무거워졌어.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도무지 모르겠어. 지금까지 매그너스와 맥스, 알렉스, 에마, 키카를 만나봤잖아. 다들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의미 있는 삶을 의욕적으로 살고 있었지. 그런데 나는 뭘 하고 싶은 걸까? 나는 별 생각 없이 떠나온 집으로 다시 돌아갔어. 밖에서 집을 우두커니 바라봤지. 그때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는 거야. 주인집에 있을 때는 적어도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는 일은 없었는데 말이야. 창가에 고양이가 누워있는데 참 아늑해 보이더라. 마음이 흔들렸어. 배도 고프고 으슬으슬 추웠거든. 포기할까? 아무도 날 기다리지 않지만 집으로 들어갈까? 매일이 똑같아서 지루하고 의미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없는 생활을 계속해야 할까? 흔들리는 내 마음이지. 오스카는 근처에 있는 광장의 잔디밭을 거닐면서 생각을 정리하기로 했지. 카페에서 카넬라와 함께 있던 남자가 앉아 있었어. 안내견이야말로 내가 찾던 직업 같았어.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직업 말이야. 다른 사람을 보살피면서 서로 사랑하면서 사랑받기도 하는 일이잖아. 이런 일이라면 정말 보람있게 할 수 있을 거야.
내가 해낸 거야. 나는 학교 친구들과 함께 졸업했단다. 조끼와 멜빵, 손잡이를 받았을 때 얼마나 뭉클하던지. 드디어 나만의 유니폼이 생겼어. 나의 멋진 노란 조끼. 마침내 그날이 찾아왔지. 내가 안내할 사람은 클라라였어. 클라라도 나만큼이나 긴장하고 있던걸. 내가 다가오는 소리를 들은 클라라는 나를 향해 팔을 쭉 뻗었어. 그러고는 나를 쓰다듬어줬지. 클라라랑 나는 함께 걷는 법을 배우면서 서로 사랑하는 법도 배웠어. 이제 우리는 서로 뗄 수 없는 사이야. 오스카가 의미를 찾아 멋지게 행동하는 장면이네요. 클라라의 두 딸이랑 오스카랑 놀아주는 장면이죠. 서로가 필요한 부분을 도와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실제 주인공 모델이기도 한 오토예요. 바로 옆에 있는 분이 작가 선생님이고요. 앞에 보이지 않는 작가 선생님을 위해 오토가 옆에서 많이 도와주고 있죠. 이 작가도 역시 오토에게 책을 바친다고 했네요. 어린 강아지 시절부터 안내견 학교에서 시각장애인을 안내하는 훈련을 받았대요. 그리고 오토가 2살이 되었을 때 작가를 만났다고 합니다. 책 속의 오스카와 클라라처럼 여기에서 두 사람은 서로 사랑하는 법을 배웠죠. 두 사람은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사이가 된 거고요. 오토는 다정하고 사랑스러운 개이기도 합니다. 인내심이 많아서 작가가 강의실에서 긴 시간 강의할 때 옆에서 잘 기다려준다고도 하네요. 아, 또 오토는 오른쪽과 왼쪽을 구분하는 법을 작가보다도 먼저 외웠대요. 참, 기억해두세요. 안내견을 만났을 땐 함부로 만지거나 먹이를 줘서는 안 된다고 합니다. 안내견이 일하고 있을 때 주위를 산만하게 흐트러뜨리지 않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의미가 필요해 오스카였습니다. 한 페이지 한 페이지 읽으면서 여러분이 정말 필요로 하는 삶은 무엇일까? 정답을 한번 찾아보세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선생님이 좋은 책 선정해 읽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